우주시대로 열어가는 미래형 CCBS 방송 인물포커스 시간입니다. 이 세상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에 안주하는 사람, 그리고 내일을 여는 사람. 오늘 우리가 만날 이는 후자입니다. 그는 망설이지 않았고 거대한 금융시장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박현주. 그는 한국 금융의 지도를 다시 그렸고 미래에셋이란 이름으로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1958년 광주의 한 시골 마을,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소년은 책상보다 논밭이 더 익숙했던 시절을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눈빛이 달랐습니다. 가진 거는 없지만 꿈을 그릴 줄 아는 아이, 그게 바로 박현주였습니다. 청춘의 방황 속에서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광주 제1고를 지나 고려대학교 경영학과로 향합니다. 그는 거기서 금융이라는 단어에 인생을 걸게 됩니다. 자본 없이 이룰 수 있는 건 없다. 그는 그 사실을 가장 빨리, 가장 깊이 깨달았습니다. 졸업 후 그는 동양증권에 입사합니다. 자그마한 신입사원 한 명이 단 3개월 만에 대리로 승진하며 업계에 충격을 줍니다. 그리고 30대 초반 강남 지점장. 그는 이미 박현주란 이름 석자를 증권가에 각인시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그랬듯 더 큰 무대를 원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에게 더 큰 가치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직접 자신의 배를 띄우기로 결심합니다. 1997년 IMF 외환위기 직전, 모두가 움츠릴 때 그는 달랐습니다. 단 8명의 동료와 함께 미래에셋 자산운용을 창업합니다. 자본금 100억. 그러나 야망은 그보다 더 컸습니다. 1년 후 한국 최초의 공모형 뮤추얼 펀드를 출시합니다. 펀드 하나에 사람들의 꿈이 모였습니다. 미래에셋 1호 펀드는 기록적인 속도로 완판됐고 금융은 더 이상 전문가의 영역이 아니라 국민의 재테크 수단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엔 늘 이 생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돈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는 금융을 단순한 수단이 아닌 희망의 인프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박현주는 국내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의 시선은 늘 글로벌에 있었습니다. 미국, 캐나다, 브라질, 인도, 베트남. 미래에셋은 세계 15개국에 지사를 두고 한국 금융기업 중 가장 많은 글로벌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게 됩니다. 그가 선택한 방식은 인내였습니다. 빨리 성공하려 하지 말고 길게 버티는 사람이 되라. 그가 자주 하는 말이죠. 실제로 미래에셋은 ETF, AI 운용, 로보 어드바이저 등 차세대 금융기술을 가장 먼저 가장 깊이 도입했습니다. 성공의 이유는 단 하나, 이익은 나누는 것이라는 철학 때문입니다. 박현주는 지금까지 수백억 원을 장학금과 사회 기부로 내놨습니다. 배당받으며 전액 사회에 환원한다. 그는 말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꿈을, 청년에게는 기회를, 은퇴자에게는 안정된 노후를. 미래에셋의 진짜 고객은 돈이 아니라 사람이었습니다. 2018년 그는 스스로 CEO 자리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GSO 글로벌 전략 총괄로서 후배들에게 자리를 넘겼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기업은 사람을 키워야 오래간다. 박현주는 말보다 실천이 먼저였습니다. 직원들에게 고객 먼저를 외치기보다 스스로 사람 먼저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그가 남긴 명언 중 가장 많이 회자되는 문장. 당신이 진짜 고객이라면 당신의 가족에게도 이 상품을 권하겠는가? 지금 미래에셋은 ETF만으로도 글로벌 1200달러를 굴리는 회사가 되었고, 글로벌 X는 미국 ETF 시장에서 13위 안에 듭니다. AI, 토큰 증권, 디지털 자산관리, 그의 시계는 여전히 앞을 향합니다. 늘 새로운 기술, 새로운 시장에 먼저 발을 내딛습니다. 그는 자신있게 말합니다. 나는 아직도 시작 중이다. 농부의 아들, 증권맨, 창업가, 혁신가, 그리고 지금은 따뜻한 자본주의의 실천가. 박현주의 인생은 한편의 드라마입니다. 하지만 그 드라마는 화려한 CG보다 더 땀냄새나고 더 사람 냄새납니다. 그는 말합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따뜻하다. 누군가 한 명만 먼저 손 내밀면 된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이 바로 자신이길 선택한 사람이 박현주입니다. 한 사람의 용기 있는 선택이 세상을 바꿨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영감을 만듭니다. 오늘의 인물포커스 박현주 회장편 마칩니다. 감사합니다.